입문용으로 좋은 가성비 드론 TOP 3. 주목해주세요. 2024 E88Pro RC 드론이 여기 있습니다. 이 드론은 전문가용 4K 카메라와 1080p 광각 HD 카메라를 장착하고 있어 놀라운 화질의 영상을 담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죠. 최대 바람 속도 저항은 시속 10km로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배터리도 탈착식으로 교체가 쉬워요. 이 놀라운 드론을 통해 여러분의 촬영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주목해주세요. 샤오미 미지아 V88 드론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드론은 8K HD 카메라와 5g GPS 기능으로 최고의 항공사진을 제공합니다. 최대 바람속도 저항이 시속 10km로 안정적인 비행을 보장하며 1kg 이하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도 간편합니다. 탈착식 배터리와 내장 디스플레이까지 갖춘 이 쿼드콥터는 여러분의 촬영 욕구를 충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. JJRC H36 미니 RC 드론을 소개합니다. 이 드론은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 4채널과 6축 headless 모드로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360도 플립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 최적입니다. 전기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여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날리기가 아주 쉽습니다. 바람에도 강한 성능으로 실외에서도 문제가 없습니다. 이 드론 하나로 재미있는 비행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신나는 하늘 여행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